오는 구월 광주 이천이십오 세계양궁선수권대회 개최를 앞두고 시민들의 관심을 높이기 위한 캠페인이 열렸습니다. 광주자원봉사센터는 이십사일 상무역 일원에서 대회 성공 개최를 기원하며 대회 의미와 일정, 평화의 울림, 친절한 광주라는 도시 비전을 설명하는 등 적극적인 홍보 활동을 펼쳤습니다. 또 대회 개최 시 경기장 응원과 선수단 환영 환송 등을 맡게 될 서포터즈를 유월 삼십일까지 광주 세계양궁선수권대회 누리집에서 모집하고 있음을 안내하며 시민들의 참여를 독려했습니다. 이와 함께 대회 기간 대중교통, 자전거, 보행 이용과 매월 넷째 주 수요일로 지정된 대중교통 이용의 날 홍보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. 많은 시민들의 관심과 참여로 광주 이천이십오 세계양궁선수권대회가 성황리에 진행되길 바라봅니다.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